자, 대표형 1번입니다. 자, 대표형 1번. 자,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다. 이 그래프의 꼭지점과 뭘 잡아라? 축의 방정식. 자, 여러분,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을 알려면 이것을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게 좋겠죠? 자, 표준형으로 바꿔볼까요? 자, 마이너스로 묶습니다. X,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X제곱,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4x가 돼야 돼요. 자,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해서 요거 반, 마이너스 2죠. 제곱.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해요? 요거를 집어넣고 다시 뭐를 뺀다? 4를 빼면 된다. 그러면 이 식은 여전히, 그죠? 요게 되겠죠. 그죠? 요 식까지가. 자, 그리고 마이너스 2 있고요. 자, 정리해볼까요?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얘가 되는 거. 얘는 x 빼기 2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빼기 4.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분배 법칙 할게요. 그러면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4가 되죠. 그죠? 플러스 4에서 빼기 2다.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하면 2가 되겠죠. 그죠? 아하! 그래서 꼭지점은 어떻게 된다? 2, 자, 꼭지점은 보세요. 얘가 제로되면 x값 2, 얘가 제로일 때 요거, 그죠? 2, 2가 꼭지점이고, 축의 방식은 어떻게 됩니까? x는, 자, 얘가 제로되면 x, 2가 축의 방식이다. 그래서 대표 1번은 답은 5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숫자 바꾸기 1-1번을 보겠습니다. 자, y는 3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7이다. 자, 이것도 꼭지점과 축의 방식으로 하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겠네요. 3으로 묶어버려. X의 제곱, 자, 4입니다. x의 제곱 플러스 6x니까 이렇게 묶으면 2x가 되겠죠. 그죠? 해놓고 어떻게 됩니까? 완전 제곱 되기 위해선 반의 제곱 집어넣고, 그리고 1 들어갔으니까 빼기 1하면 얘가 얘죠. 그죠? 그리고 더하기 7. 자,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이 되죠. 그죠? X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3. 이렇게 되겠죠. 자, 분배법칙 씁니다. 요렇게 요렇게 한다. 얘는 3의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에다가 더하기 7이니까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그래서 꼭지점은 마이너스 1,4고, 자, 축의 방식은 x는 마이너스 1. 이게 바로 축의 방식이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답이 몇 번입니까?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표현 바꾸기 1-2번으로 가겠습니다. 짠.
지우고 자, 1-2번. 자, 이차함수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a다. 자, 이것의 꼭지점의 좌표가, 자, 꼭지점이 주어졌네요. 자, 꼭지점이 주어졌어요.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다? B, 마이너스 5일 때. 이때 뭘 구하라? A와 B를 더한 값을 구하시오. A값, B값 다 구하는 소리죠. 자, 꼭지점이 주어졌으니까 얘는 표준형으로 바꾸자. 2에 묶어줘도 되고요. X의 제곱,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0이 되려면 마이너스 6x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요거 반의 제곱을 집어넣어주자. 그리고 빼기 9 해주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지금 그리고 더하기 a 빼자. 요것이 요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2에 x 빼기 3의 제곱이고 빼기 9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분배 법칙 하면요. 2에 x 빼기 3의 제곱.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8이죠. 마이너스 18 더하기 a다. 자, 그렇다면 얘 꼭지점은 어떻게 됩니까? 3, 마이너스 18 더하기 a가 꼭지점이다. 근데 그 꼭지점이 뭐랬습니까? B, 마이너스 5라고 해요. 자, 결론이 났죠? 그죠? 그러면 b가 3이죠. B는 3이다. 자, 마이너스 18 더하기 a가 얼마입니까? 얘가 마이너스 5니까 18 이렇게 이항하면 a는 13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a는 13, b는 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16이 정답이 된다 하는 겁니다. 답이 5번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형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대표 2번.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다. 자, 구하는 게 뭐냐면 얘를 얼만큼 평행이동했냐 물어봤으니까 평행이동한 거. 자, 얘는요. 이차함수는 x제곱의 계수가 똑같으면 평행이동해서 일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요. 평행이동 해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물어봤으니까 표준형으로 바꿀게요. 얘는요. x제곱 마이너스 2x에다가 완전 제곱 달라면 플러스 1 반의 제곱 이거 다시 빼면 되고요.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럼 얘가 완전 제곱 되니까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빼기 1 더하기 5니까 더하기 4가 되겠죠. 아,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이건데 얘는 이건데 얘는 뭡니까? Y는 x제곱을 평행이동했죠. 그죠? x축으로 얼만큼? x축으로 얼만큼? 1만큼. y축으로 얼만큼? 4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x-1의 제곱 플러스 4가 된다. 물어봤죠. 자, 그런데 지금 뭡니까? 얘가 p고요. 그죠?
얘가 Q죠. 그래서 구하는 것은 P 더하기 Q를 구하는 거니까 1 더하기 4에서 5가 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숫자 바꾸기 4-1번, 2-1번이네요. 2-1번으로 가볼까요? 자, 2-1번. 자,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7. 자, 이것에 자, x제곱의 계수만 같으면은 평행이동한 겁니다. 모양이. 이차함수는요, x제곱의 계수만 같으면요, 모양은 다 똑같아요. 그러나 위치만 달라지는 거거든요. 즉, 평행이동해서 다 일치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이동했느냐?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얼만큼 이동해야 얘가 이것이 되느냐 하는 거예요. 자, 그걸 알려면 뭐죠? 아무래도 표준형으로 바꾸는 게 낫겠죠. Y는 마이너스 1로 묶으면 x의 제곱. 자, 중괄호 씌울게요. X의 제곱 플러스 8x가 되려면 이렇게 해서 플러스 8x 되려면 마이너스 4x. 그럼 플러스 8x 되죠. 그죠? 완전 제곱 되려면 이거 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그리고 빼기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똑같은 식이 되고 빼기 7이다. 자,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 되죠. 그죠? x 빼기 2의 제곱이니까 자, 분배법칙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의 x 빼기 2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 플러스 8이죠. 8에다가 마이너스 7이니까 더하기 1이 되겠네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를 어떻게? X 대신에 x 빼기 2 대입했으니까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는 마이너스 2, x 대신에 x 빼기 2의 제곱이고 y 대신, 자, 이렇게 해서 1이 되죠. 그러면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게 p인가요? 지금 요게 P, 요게 Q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P 더하기 Q를 구하랬으니까 3이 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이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제 알겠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자, 또 봅시다. 자, 표현 바꾸기 2-2번. 자, 2-2번을 보겠습니다. 자, 2-2번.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0이다. 자, 이것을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렇다면 꼭지점은 어디로 오겠는가? 꼭지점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꼭지점에 이 꼭지점을 찾으면 되겠죠. 얘 꼭지점을 찾을게요. 얘 꼭지점. 자, 얘를 표준형으로 바꿉니다. 마이너스 x의 제곱, 자, 마이너스 8x니까 플러스 8x 해야 되네요. 그죠? 자, 완전 제곱 되기 위해서는 요거 반의 제곱 16 해놓고 다시 16을 빼고 그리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x 플러스 4의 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분배 법칙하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의 제곱. 자, 이렇게 하면 뭐죠? 플러스 16이 되죠. 그죠? 여기다 빼기 16이니까 10이니까 얘는 6이 되겠죠. 자, 그러면 꼭지점 어떻게 됩니까? 얘 꼭지점은요. 꼭지점은 마이너스 4, 6이 되겠죠. 자, 그러면 평행이동한 거거든요. 얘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면 꼭지점을 평행이동한 거와 똑같겠지, 그죠? 자, 평행이동을 할게요. x축으로 이만큼, 마이너스 4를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뭡니까? 여기다 더하기 2 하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여기다가 빼기 3 하면 되니까 뭐죠? 3이 되겠죠. 그래서 꼭지점은 2, 3이 된다. 다시 말해서 얘가 이런 그래프였어. 마이너스 4, 6이었어. 얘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꼭지점이 모양은 똑같고 이렇게 돼서 꼭지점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2, 3이 되고 요런 이차함수가 된다는 소리예요. 되겠죠? 자, 꼭지점만 찾아와서 해주는 게 훨씬 편하다. 그래서 얘는 답이 몇 번입니까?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요. 넘어가서 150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대표 3번을 보겠습니다. 대표 3번. 3번. 자, y는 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이다. 자, 이렇게 일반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x축과 만나는 두 점과 y축과 만나는 점. 자, 꼭지점 대칭축 찾지 않아요. 꼭지점과 대칭축 찾을 때는 표준형으로 바뀌어 좋은데 얘는 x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은 일반형 그대로 두는 게 좋아요. 자, 일단은 x축과 만나는 점을 생각해 볼게요. x축과 만나는 점. 뭐죠? y가 0일 때 x값을 찾으면 되죠. 자, 얘가 0이 되려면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6, x 빼기 1이잖아요. 그죠? 맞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0이 되면 x는 마이너스 6, x는 1이다. 또는, 그죠? 또는 x는 1이다. 그렇다면 어느 점을 지난다는 소리입니까? Y가 0일 때, x축과 만나는 점은 y가 0일 때죠? y가 0일 때 x는 마이너스 6. 요 점 지나고요. 또 하나는 뭐죠? y가 0일 때 x는 1. 요 두 점을 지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은 뭡니까? y축과 만나는 점은 어떻게 돼요? x가 0일 때 y값, x 0 대보면 0, 0 날아가고 마이너스 6만 남죠. y는 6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y축과 만나는 점은 x가 0일 때 y는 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것이 a고 요것이 b고 요것이 c죠. 그렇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자, 요것은 지금 아이고 죄송해요. 이거 마이너스 6이네요. 마이너스 6.
죄송합니다. 자, 요거 마이너스 6. 0 대입하면 마이너스 6이죠. 그죠? 마이너스 6. 그래서 마이너스 6 하면 마이너스 11이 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x 0 대입해서 나온 y값 마이너스 6 이거 대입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숫자 바꾸기 1-1번, 3-1번. 으쌰. 3-1번. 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과 y축과 만나는 점이다. 그러면 얘 표준형으로 바꾸지 말고 그냥 일반형에 쓰세요. 자, x축과 만나는 점 어떻게 됩니까? Y가 0일 때 x값, y가 0일 때 x값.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묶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잖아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 할까요? X 4, 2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4, x 플러스 2. 자, 인수분해 할 줄 알죠? 그죠? 얘가 0이 되는 거니까 x는 4 또는 x는 마이너스 2가 된다. 자, 그래서 x가 만나는 두 점 뭡니까? Y가 0일 때 x는 마이너스 2, y가 0일 때 x는 4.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이 x축과 만나는 거죠. 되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얘는요, x제곱의 계수가 음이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4,0에서 만나고 x축과, 얘는 마이너스 2,0에서 만난다. x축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y축과 만나는 점은 어떻게 됩니까? X가 0일 때 y값이죠. 0, 0 되고 y는 8이죠. 다시 말해서 x가 0일 때 y값은 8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찾는 게 뭡니까? 요것이 a고, 요것이 b고, 요것이 c죠. 그죠? 다 더하라 했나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다. 그래서 얘는 10이 답이 돼서 5번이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3-1번 됐고요. 3-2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3-2번. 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k다. 자, 그런데 얘가 그래프가 어디를 지난다? 3, 마이너스 2를 지난다. 자, 여기서 이차함수에서 얘 모르거든요. 근데 뭐죠? 얘가 여기를 지난다 하면 k값이 나오겠죠. 그죠? 자, 지날 때 y축과 만나는 점을 구하라. Y축과 만나는 점을 구하라. 그게 뭐냐? 자, 일단 여기를 지나니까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그죠? Y 대신에 마이너스 2, x 대신에 3, 9니까 마이너스 18 플러스 12 더하기 k가 성립하겠죠. 그죠? 자, 그럼 k는 어떻게 됩니까? K는 요거 마이너스 6이니까 넘기니까 4가 되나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얘는 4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y축과 만나는 점은 어떻게 됩니까? x가 0일 때 y값이 되죠. 자, x가 0일 때 y는 0, 0, 4죠. 그죠? 4. 그래서 만나는 점은 어떻게 됩니까? X가 0일 때 y는 4, 0,4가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는요, 대표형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대표형 4번. 자, y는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다. 자, 뭐가 필요한지 모르니까 일반형도 놔두고요. 표준형으로도 바꿀게요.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에다가 다시 빼기 2라고 하면 똑같아지죠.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다. 자, 일반형도 놔두고 표준형도 놔둘게요. 뭐가 이루어지는지 모르니까. 자, 첫 번째, 옳은 것을 골라라. 여러분, x제곱의 계수가 양이 음이면, 지금 양이죠. 그죠? 0보다 크죠? 그럼 뭐죠? 밑으로 볼록이죠. 그죠? 그래서 1번은 땡. 자, 밑으로 볼록입니다. 자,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2번도 땡. 자, 축의 방정식은 이거죠. X는 마이너스 1. 3번도 땡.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X가 증가하면 y 증가하죠. 그렇죠? X 증가하면 y 증가하죠. X 증가하면 y 증가하죠. 어디서? 여기서요. 이쪽에서 어떻게 됩니까? X가 증가하면 y는 내려앉죠. 그죠? 감소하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다. 자, 5번은 왜 틀린가 볼까요? 얘는 y는 x제곱을 어떻게 평행이동한 겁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 얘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뭐죠? 얘도 틀렸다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1만큼, 마이너스 3만큼. 그래서 5번도 틀렸다. 답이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제 숫자 바꾸기 4-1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4-1번. 자, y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3이다. 자, 뭘 필요한지 모르니까 일반형과 표준형 다 구할게요. 자, 표준형 구합니다. 마이너스 3으로 보면 x의 제곱 플러스, 자, 마이너스 12가 되려면 4x가 필요해요. 완전 제곱 되려면 반의 제곱을 집어넣고 다시 빼기 4를 해주면 얘랑 얘랑은 똑같은 식이 되죠. 거기다 빼기 3이다.
자, 그러면 얘는 뭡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이니까, 그렇죠? 얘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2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마 플러스에서 플러스 12 빼기 3이다. 그럼 얘는 9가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자, 일반형도 써놓고요. 표준형도 써놨어요. 자, 찾아볼까요, 이제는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다. 여러분, 얘는 x제곱의 계수가 음이면 항상 뭐죠? 위로 볼록한 그래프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1번 땡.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마이너스 2,9다. 자, 2번은 맞네요. 그죠? 바로, 바로 바로 갑니다. 2번이 답이다 하는 건데요. 3번 볼게요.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다. 3번 틀렸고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얘는 뭡니까? 작을 때 x가 증가하면 y 증가하죠. X 증가하면 y 증가하죠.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는요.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그렇게 돼요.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 그래서 3번 땡, 아, 4번 땡, 5번 y는, 자, 얘는 y는 마이너스 3x제곱을 어떻게 이동한 겁니까? X축으로 얼만큼이에요? 마이너스 2만큼 거죠. Y축으로 얼만큼이에요? 9만큼 평행이동한 것이 얘가 되죠. 그죠? 평행이동한 것이 이겁니다. 제곱 플러스 9가 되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틀렸죠. 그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